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현대 캐스퍼 차량입니다. 캐스퍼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앞에 범퍼 쪽, 라디에이터 쪽만 보셔도 아시죠? 이 차량은 터보가 아닌 논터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좀 특이하게 이 터보 차량은 저희 애가 그러는데 지나가는 거 보면 이게 왜 스피커가 외부에 달려 있냐고 하던데 그런 차이점으로 좀 되어 있죠. 이 차량은 이십이 년 칠월 주행거리가 팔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뭐 당연히 무사고고 보험 이력도 없고요. 잠시 후 외관과 실내를 보시겠지만 거의 뭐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모던 등급에 스마트 센스 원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이제 안전사항에 대한 뭐 스마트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뭐 전방 추돌이라든지 뭐 그런 안전사항에 대한 추가 옵션을 해놓으셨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아닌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를 달아놓으셨는데 순정 에이브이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 또 액정 크기도 더 이게 인치가 더 큽니다. 그리고 제가 안드로이드 오토 차량 매립된 차량들을 꽤나 많이 봤는데요. 이거는 좀 고급 사양인 것 같습니다. 속도가 좀 남달라요. 그래서 그 후방 카메라라든지 그런 이제 화질 등 이것저것 봤을 때 뭐 사양도 괜찮은 걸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의 외관과 실내를 보시고요. 제가 영상 후반에 이 차량의 전체적인 시세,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성능점검기록부, 그리고 이 차량을 저한테 구입하지 않더라도요, 뭐 다른 캐스퍼 구입하실 때 어떤 점을 좀 체크하는 게 좋을지 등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 이 차량에 대한 가격, 영상 밑에 더보기 또는 댓글을 보시면 이 차량에 대한 가격과 내용을 작성을 해놓을 거니까 그 점도 좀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볼게요. 그냥 뭐 신차급이죠. 깨끗합니다. 자, 휠 보시면 휠에 흠 없죠. 트레드는 뭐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팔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타실 것 같고요. 자, 아무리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이 좋아도 외관에 흠들이 있는지는 잘 봐야죠. 하단 부위로 좀 보셔야 흠이 있는지 좀 확인하기 좋습니다. 필름은 전면부터 이렇게 후면 다 돼 있는데요. 반사 필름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쪽 보시면 휠 흠 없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후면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기가 이쪽 하단 부위에 있고요. 이렇게 있죠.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습니다. 캐스퍼 트렁크 열 때는 이쪽에 손을 넣어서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렇게 바닥면 보시면 이렇게 깊숙합니다. 이 넓, 이 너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경차보다도 좀 넓은 편이긴 해요. 경차 중에서 이 트렁크 공간은 가장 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바닥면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키트라든지 아예 사용도 안 하셨죠? 그냥 신차급입니다. 신차 때 받았던 설명 책자라든지 삼각대는 이렇게 있고요. 블랙박스는 모비스 프리미엄 라인 에스 오백 뭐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후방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의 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문콕 보이지 않고 아주 깨끗하죠. 사이드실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후측방 감지기가 있다는 게 보이죠. 아, 휠 타이어 좋습니다. 뭐 외관에 뭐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완벽한 컨디션인 차량이죠. 이제 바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엔진룸 보시면 엔진룸도 뭐 새 차죠, 새 차, 신차 같습니다. 냉각수 상태량 아주 적당하고요. 뭐 오일 새는 거 당연히 보이지 않고요. 엔진 본체 색깔만 봐도 그냥 뭐 신차급이다 보입니다. 미션 쪽이라든지 뭐 각종 구석구석을 봐도 스티커가 그대로 남아있는 완벽한 차량이죠. 뭐 단순 교환도 없어서 사고 유무 말씀드릴 거 없고요. 무상보증 기간이 뭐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죠. 이천이십칠 년까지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윈도우 스위치, 자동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는 빠져 있고요. 하지만 가죽 시트 상태를 한번 볼게요. 깨끗하죠. 열선 핸들이 보입니다. 주행거리 보니까 팔천백삼십칠 킬로미터고요. 핸들 왼편은 블루투스 쪽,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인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로 앞차와 간격을 조정해주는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브이인데요. 제가 이게 터치감을 좀 느껴봤는데 고급 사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속도도 아주 빠르고요. 이 안드로이드 오토 장착되어 있는 그 제품들이 저렴할수록 속도가 굉장히 답답합니다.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봤고, 일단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고 이 액정 화면이 널찍하니 보기가 아주 편합니다. 핫스팟을 키셔가지고 유튜브라든지 넷플릭스 등 이것저것 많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라디오만 누르시면 이제 라디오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뭐 이렇게 뭐 볼륨도 이렇게 조절하면 다 나옵니다. 속도와 이 터치감은 굉장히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자, ambient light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매뉴얼 에어컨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있고요. 차량 키는 두 개 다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뭐 시트 상태라든지 도어 트림부터 뭐 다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상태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상태 살펴볼게요. 뭐 시트 상태, 뭐 바닥, 천장 부분 거의 뭐 신차급이죠. 이 뒷좌석 공간은 사실 레이가 훨씬 넓습니다. 이 앞에 의자를 최대한 밀었더니 제가 무릎이 달똥말똥 하는데요. 그래도 모닝하고 스파크보다는 뒷좌석 공간은 넓고요. 대신에 레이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렇다고 많이 좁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헤드룸은 약간 미니 에스유브이 느낌이기 때문에 아주 넉넉하고요. 이 차량 자체가 사 인승입니다. 그래서 캐스퍼 구입하실 때 당연히 오 인승이겠지 하시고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뒷좌석 두 명만 앉을 수 있습니다. 앞에 두 명, 뒤에 두 명, 총 네 명, 사 인승이라는 거를 구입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정말 정숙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담배 냄새 그런 거 전혀 나지 않는 그냥 신차 냄새가 펄펄 나는 차량입니다.
시세를 알아볼게요. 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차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한 천육백에서 천칠백 선에 있는 차량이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네요. 가장 저렴한 차는 왜 저렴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가장 저렴하게 나온 차량 천이백구십만 원짜리 터보 차량이긴 한데요. 스마트 등급이기 때문에 저렴한 것 같고요. 스마트 등급에 그냥 추가, 아, 밴이네요. 터보 밴. 이거는 이 담당 딜러가 제시를 잘못한 것 같습니다. 밴 차량이기 때문에 저렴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저렴한 차 천삼백구십만 원짜리가 저렴한데요. 스마트 등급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전자동 에어컨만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라든지 뭐 통풍 시트 그런 건 다 빠져 있습니다. 가죽 시트 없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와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비싸게 나온 차량 천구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 일단 터보 인스퍼레이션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은 아마 신차가가 이천만 원이 넘어갈 거예요. 풀옵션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차량이네요. 완전 풀옵션인 것 같습니다. 성능은 뭐 완전 무사고겠죠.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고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천구백오십인데 사실 중고차 이 경차를 천구백오십 주고 사기에는 조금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은 드네요. 바로 영상 속 차량 살펴볼게요. 네, 이 차량입니다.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성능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당시 캐스퍼는요, 스마트, 모던, 디 에센셜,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제 스마트 등급은 가장 기본형인 차량이고 그냥 직물 시트에 그 스마트 키도 없고 그냥 리모컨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던 등급이 되어야만이 스마트 키가 들어가고요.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죠. 디 에센셜이 돼야만이 이제 지능의 안전기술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런 기본적인 안전사양 기술이 들어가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인스퍼레이션이 되면은 이제 지능의 안전기술에 대한 옵션과 그 엘이디 방향 지시등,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십칠 인치 휠, 그리고 일열 전체가 접히는 풀 폴딩 시트가 들어갑니다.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장착됩니다. 이 영상 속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디 에센셜하고 차이가 많이 안 나는 차긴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스마트 센스 옵션을 추가적으로 넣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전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를 넣고 싶었던 계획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안전 사양에 대한 옵션은 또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모던을 구입한 다음에 스마트 센스 옵션 칠십만 원짜리를 추가하셔서 지능의 안전기술을 집어넣고 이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를 집어넣으신 것 같습니다. 이 캐스퍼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요, 제가 캐스퍼 중고차를 사실 판매를 아직도 열 대를 해보지를 못했어요. 아직 많이 해보진 못해가지고 경험은 없습니다. 이제 고장난 경험이라든지 결함에 대한 경험은 없고, 대신에 이제 이 지인분들 타시는 분들 중에 한 번씩 물어보면은 이제 본인들이 이제 동호회라든지 그런 데서 들었던 내용들을 토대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장마철에 이제 외부 주차해 놓으니까 에어컨 필터가 젖어 있는 차량들, 그리고 심지어 심하면 조수석에 매트까지 젖어 있는 차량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수에 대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창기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체 떨림인데요. 특히 에어컨을 켜고 뒷열선까지 키면은 차체가 심하게 떤다. 그런 차가 있는 차가 있고 없는 차가 있고 해요. 이게 배터리 용량일 수도 있는데 경차들이 배터리 용량이 좀 작긴 하지만 하여튼 이 차에서 좀 느끼는 그런 불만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터보 차량 타시는 분들은 이제 말 타는 증상, 꾸렁꾸렁 된다는 건데 그런 증상이 있는 분들도 있다고 하고요. 아까 배터리 말씀드렸지만 배터리 방전은 사실 경차들에서는 이제 공통적인 문제긴 해요. 배터리 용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배터리 방전에 대해서도 좀 있는 거고, 핸들에서 좀 소리 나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느꼈던 거는 제가 이제 레이를 계속적으로 신형이 나올 때마다 바꿔가면서 제가 자가용으로 타고 있긴 한데, 이 레이를 운전할 때랑 캐스퍼를 운전할 때랑 레이는 조금 딱딱한 편이고 캐스퍼는 약간 물컹거리는 느낌이다. 그 정도 승차감에 대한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캐스퍼 구입하실 때 사 인승인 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자녀가 세 분이라든지 다섯 명이 타야 되는 문제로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캐스퍼는 그냥 접으셔야 됩니다. 사 인승입니다. 그 점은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상으로 캐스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이용해 주신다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계속적으로 준비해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